끝은 허무와 좌절뿐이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또 낙심하고 좌절하고 방황하여도 사명이 있는 인생은 마치 폭풍 중에 나침반이 있는 것과 같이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고 또한 영광의 주님을 만나는 귀하고 복된 인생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 마태복음 28장 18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은 예수님의 유언과도 같은 말씀입니다. 흔히 지상명령 또 대위임령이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이것의 뜻은 가장 큰 부탁, 가장 큰 명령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에 아버지 집에서는 지낼 곳이 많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 집에 우리가 지낼 곳을 마련하러 가신다고도 하셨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님이 하늘에서 마련한 아버지 집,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것은 얼마나 큰 위로와 소망인 줄 모릅니다. 네, 혹시 지금 좋은 집에 살고 계시면 <laughs> 아, 난 지금도 좋은데 <laughs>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땅에서 집이 아무리 좋아도 아버지 집과는 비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전셋집이 아무리 좋아도 내 집만큼 좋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내 집이 아무리 좋아도 아버지의 집만큼 좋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사는 성도들은 아버지의 집을 사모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서 빨리 아버지 집에 들어가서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자 예수님의 은혜 그리고 성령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누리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복이라는 것을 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이 사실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면 당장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그 좋은 아버지 집에 당장 우리를 불러주셔야 하는데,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남겨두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담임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사명 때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더 좋은 것이 있지만 임시 거처에 해당되는 이 땅에서의 삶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는데, 그 이유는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19절과 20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에는 하나님의 하나의 명령, 그리고 세 가지 방법, 마지막으로 한 가지 약속이 있습니다. 한글 성경에는 너희는 가라, 제자로 삼아라, 세례를 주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다섯 가지 모두가 명령의 말투처럼 보이는데, 사실 헬라어 성경 원어를 보면 주된 핵심이 되는 명령은 단 한 가지입니다. 몇 가지라고요? 네, 명령은 한 가지. 그것은 제자를 삼으라. 19절과 20절 말씀에서 명령은 한 가지 있는데 그것은 제자를 삼으라는 명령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힘써 해야 할 한 가지는 제자를 삼는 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너희는 가라, 세례를 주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 세 가지 명령은 제자를 삼는 방법을 가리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약속을 주셨는데, 우리가 제자를 삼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세 가지 방법으로 제자를 삼으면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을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의 명령, 제자를 삼으라는 하나님의 명령 살펴보겠습니다. 그런데 누구를 제자로 삼으라고 했냐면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는 누구일까요? 제자는 배우는 사람입니다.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선생님은 제가 초등학교 4학년 때 담임 선생님입니다. 아주 산골에서 제가 태어났고 초등학교 저학년 때는 산골에서 정말 버스가 하루에 한 2대 다니는 <laughs> 곳에서 제가 초등학교 시절을 보냈는데요. 그 시골에서 부산이라는 대도시로 전학을 갔습니다. 전학을 간 지 한 한 달 정도 되었을 때의 일입니다. 제가 아무것도 모를 때 일입니다. 친구들은 선생님이 이제 종내 오시기 전에 열심히 떠들고 있었습니다. 막 종이 비행기 날리고 막 떠들고.
그때 선생님이 교실 문을 드르렁 쾅 하고 여시고 들어오셨습니다. 선생님의 손에는 커다란 회초리가 들려 있었습니다. 그러더니 선생님께서 너희들이 선생님 말씀을 너무 안 듣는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너희들을 잘못 가르친 이 선생님의 잘못이 더 크다. 초등학교 4학년 학생들에게 원래는 내가 너희들에게 이 매를 들려고 했는데 내가 마음을 바꿨다. 너희들이 이 매를 들고 나를 때려라! 그리고 종아리를 거두셨어요. 선생님이 쥐어준 매를 든 친구가 선생님에게 때리려고 시늉을 하다가 갑자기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러자 여기저기서 흐느끼고 교실 전체가 울음바다가 됐습니다. 저는 한 달밖에 안 됐는데 덩달아 아무것도 모르던 저도 왠지 모르게 이 북받쳐 오르는 감정에 펑펑 울었던 것이 기억에 납니다. 그분은 40대 중반의 남자 선생님이셨습니다. 지금 제 나이보다도 조금 어리신 분인데 이름도 얼굴도 잘 기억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날의 그 기억은 너무 또렷하게 저에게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나도 저 선생님을 닮아서 저런 어른이 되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나도 모르게 그분의 제자가 된 것입니다. 제자 삼으라는 말은 자기 제자 삼으라는 말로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본문의 말씀을 좀 더 깊이 묵상해 보면 이 제자 삼으라는 말은 예수님의 제자 삼으라는 말입니다. 나를 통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도록 하라는 말입니다. 나를 보면서 예수님을 알고 싶어하고 예수님을 닮아가고 싶게 하라는 말입니다. 이번 여름에 담임 목사님 청년들과 함께 나가사키 단기 선교를 다녀왔습니다. 나가사키 침례교회에서 청년들이 특송을 했습니다. 우리 청년들이 선창을 하고 두 번째는 부를 때 일본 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불렀습니다. 가사가 이렇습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이런 찬양이었어요.
근데 성령께서 그곳에 모인 모든 사람들에게, 동성교회 청년들, 나가사키 침례교회 성도님들 모두에게 같은 마음을 주셨습니다. 정말 예수님 한 분만을 사랑하고 온 마음을 다해서 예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야겠다는 소원하는 마음을 부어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예수님 안에 참 생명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 안에 참 평안이 있지 않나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이야말로 참으로 복된 삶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모든 사람을 예수 제자 삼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옆에 있는 분들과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예수 제자 삼으시기 바랍니다. 한번 또 한번 얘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 제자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오늘 말씀은 예수 제자 삼는 방법을 세 가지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몇 가지라고요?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아주 간단합니다. 가는 것입니다. 저를 따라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오늘날 학생들에게 존경하는 선생님을 물으면 이렇게 대답한다고 합니다. 유명한 인터넷 강의 선생님, 학원 선생님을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선생님들은 보통 학생들이 선생님에게 먼저 다가갑니다. 그래서 제자가 됩니다. 학원비를 내고 그 선생님의 강의를 신청해서 수업 시간 중에 선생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제자 삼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제자들을 찾아다니셨습니다. 베드로와 안드레를 제자 삼기 위해서 갈릴리 해변을 일부러 지나가셨습니다. 세리 마태를 제자 삼기 위해서 세관을 찾아가셨습니다. 사마리아에 사는 한 여자를 제자 삼기 위해서 일부러 사마리아를 통과하는 길을 선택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자 삼길 원하는 분들에게 먼저 찾아가십시오. 찾아가서 우리가 만약 다짜고짜 복음부터 전한다면 예수 천당 불신지옥 <laughs> 이라고 한다면 요즘 같으면, 예전 같으면 소금 세례를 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말하는 것이 좀 불편하다면 그저 예수님처럼 함께 밥을 먹고 그들의 문제와 마음의 고통을 들어주고 위에서 기도해주고 오십시오.
우리 예수님이 먼저 그렇게 하셨습니다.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오늘 내가 네 집에 머물러야겠다. 우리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인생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님이 주신 감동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담아 위로와 격려를 해준다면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입니다. 제자 삼는 두 번째 방법은 세례를 베푸는 것입니다. 저를 따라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것은 개인적인 신앙 고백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그 과정은 공동체적으로 역사하십니다. 삼위의 하나님이, 성부, 성자, 성령의 삼위의 하나님이 먼저 공동체적으로 교제를 나누시고 사역하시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님의 몸된 교회도 공동체적으로 부르시고 공동체적으로 사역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데려오는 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교회 예배를 참석하고 새신자 교육을 받는 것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나아가 세례를 받도록 하는 것은 더 중요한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을에 이제 세례를 주는 시간이 있습니다. 정말 내가 돕는 분이 예수님을 알게 하길 원하신다면, 예수님의 제자가 되길 원하신다면 그 세례의 시간에 세례를 받을 수 있도록 정말 전심으로 기도하시고 도우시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저는 대학 생활을 수원에서 했는데요. 제가 대학에 입학하기 전까지는 수원이라는 곳을 한 번도, 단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습니다. 수원에 갔는데 너무 낯선 거예요. 수원에 있는 우리 대학생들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서울에 있는 대학에 가려고 하다가 교통비가 부족해서 <laughs> 서울까지만 갔다, <laughs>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리고 수원에 가니까 수원 사람 특유의 이 깍쟁이 같은 말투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수원 사람이 아니라서 <laughs> 말투 흉내를 못 내겠는데, 저는 당시, 지금은 누가 봐도 서울 표준말을 쓰지만 당시에는 심한 부산 사투리를 썼습니다. 그래서 친구들, 선배들은 제가 말할 때마다 막 웃는 거예요. 저는 왜 웃는지 모르고. 그렇게 낯선 곳에서 겨우겨우 적응해 갈 때 늦은 가을 우리 교회 청년들이 깜짝 생일 파티를 해줬습니다.
제가 몇 번 밥을 얻어먹기도 하고 또 이렇게 교제를 나눴지만 그 생일 파티에서 제가 뭘 느꼈냐면 나를 정말 존중해 주는구나, 나를 깊이 환영해 주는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후로 저는 어떻게 됐을까요? 그 교회 사람이 됐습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으로는 다 드러낼 수 없는 예수님 안에 있는 충만한 사랑, 충만한 기쁨, 충만한 지혜, 충만한 능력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된 교회를 통해서 보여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옆 사람에게 말해 보겠습니다. 우리 교회 한번 와 볼래? <laughs> 한번 말해 보겠습니다. 네, 우리 교회 한번 와 볼래? 네, 연습을 아주 자연스러워지도록 우리 교회 한번 와 볼래? 네, 그리고 인상을 찌푸리고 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네, 인상을 활짝 웃으면서 우리 교회 한번 와 볼래? 그리고 덧붙이시는 말이 있으면 좋습니다. 너무 좋은데. 아, 하실 수 있겠어요? 너무 좋은데. 네, <laughs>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제자 삼는 세 번째 방법은 가르쳐 지키게 하라입니다. 저를 따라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가르쳐 지키게 하라. 무엇을 가르쳐야 할까요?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 말은 마치 가르치다 보면 자연스럽게 지키게 될 것을 뜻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성경 헬라어 원문을 보면 이 지키게 하라는 말은 목적격이라는 문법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르쳐 지키게 하라는 말은 좀 더 정확하게 번역하면 지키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살게 하기 위해서 가르쳐라, 이런 말인 거예요. 이것은 너무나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렵게 가르칠 수도 있고 쉽게 가르칠 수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지키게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도록 하는 것, 예수님처럼 살도록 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비전이요 목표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쉬운 일일까요? 어려운 일일까요? 아, 네. <laughs> 맞습니다. 이것은 너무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잠시 잠깐 어떤 시기에만 집중해서 해야 할 일이 아니고 우리가 평생 해야 하는 일인 것입니다. 중간에 힘들다고, 중간에 잘 안 된다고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되는 일인 것입니다. 그리고 설렁설렁해서도 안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 모든 것을 걸고 전심으로 감당해야 되는 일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도 우리의 전심, 우리의 전력을 쏟아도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절대로 되지 않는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자기 능력이 아니고 뭐라고요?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그리고 다른 사람을 예수님 닮도록 가르치는 이제 사역을 시작하는 디모데를 향하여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게 하라. 여기서 전심전력하다라는 말은 노력을 많이 해라 이런 뜻으로 들리지만 사실은 그런 뜻이 아니고, 내가 가르쳐서 닮게 하려는 그 사람, 내가 먼저 그 사람이 되도록 하라, 이런 뜻입니다. 말로만 가르치지 말고 온몸과 삶으로 내가 그 사람이 되어서 보여줘라, 이런 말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축복이 있는 약속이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18장 19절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축복하신 이유를 이렇게 명확하게 말씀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축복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잖아요. 아브라함처럼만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성경에 아브라함이 그렇게 축복을 받은 이유를 명확하게 말씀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아브라함을 선택한 것은 그가 자식들과 자손을 잘 가르쳐서 나에게 순종하게 하고 옳고 바른 일을 하도록 가르치라는 뜻에서 한 것이다.
와, 할렐루야. 우리가 우리 자녀를 제자 삼으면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축복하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통해 우리 자녀가 축복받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일은 너무나 어렵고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평생에 전심전력하여 내가 먼저 그 예수를 닮도록 모든 것을 드려 모든 것을 쏟아부어 감당해야 될 사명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습니다. 야곱은 그의 아들 유다가 예수님 닮은 성품이 되기까지 인생의 절반을 넘어 중년을 넘어 이제는 할아버지의 나이가 되어서야 겨우 철들어서 주님의 은혜를 알고 형제들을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그 인생을 복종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때까지 야곱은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아들 유다를 포기하지 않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자녀가, 우리의 가족이, 내가 돕는 이웃이 정말 태신자 작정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몰라요. <laughs> 그런데 한 5년 했는데 세상에 한 번 오고 그 뒤로 교회 안 오고, 한 번 오고 교회 안 하고, 아우 이제는 안 하고 싶어요. 이런 마음을 가지신 성도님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맞습니다. 근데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분들이 많아요. 근데 우리는 포기하고 싶지만 하나님은 그 인생을 포기할까요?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언약이 지금 눈에 보이지 않지만 능력으로 역사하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제자 삼는 순종을 할 때 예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은 내가, 여기 내가라는 말이 덧붙여져 있는데 사실은 이 내가라는 말이 적혀져 있는 것은 강조의 의미가 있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은 바로 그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제자 삼는 사역을, 제자 삼는 사명을 믿음으로 순종하는 너희에게 내가 항상 함께 있을 거야. 담임 목사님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은 참으로 복된 일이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사명의 목표는 분명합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것입니다. 예수 제자 삼는 일입니다. 우리의 이 사명의 방법도 명확합니다. 먼저 찾아가는 것입니다. <laughs> 문턱이 닳도록 찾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교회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참 좋은데. 마지막으로 성경 말씀을 함께 나누며 기도해 주는 것입니다. 이 일의 보상도 명확합니다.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늘과 땅의 권세를 받은 예수님의 통치 아래 우리는 마귀의 권세를 이기는 능력의 삶, 승리의 삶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자녀와 후손들이 하나님의 언약 아래 영원한 생명을 누릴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터치 153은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축복의 기회임을 믿으시고 즐겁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태신자들을 도울 수 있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에 태어나서 우리 인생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더라면